옛날에 집에 있는데 고라니가 울었어 밖에서. 이거는 매니저 형이 해준 얘기인데 종종 군대에 가면은 근무를 설 때 아무도 없는데 고라니가 막 울잖아. 여자 울음소리랑 비슷하거든. 막 듣고 기절하고 그런다.
고라니가? 고라니가 기절한대?
그것까지 모르겠어.
고스톱을 치는데 너무 지고 있었어. 근데 또 골을 한 거야.
고라니!
사진 찍어야 돼! 사진 찍어야 돼! 나 갈게 형. 나 동전 가져간다.
가져가.
형남 형, 나 가져갈게. 아이씨. 동전 갖고 와. 동전 갖고
갑니다. 나 셀카 찍어야 돼. 셀카 찍어야 돼.
뭐야? 없어, 없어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셀카, 셀카, 셀카.
내 돈 잘 챙겨야지. 돈이 없으니까.
SNS에.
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.
아까 새싹이 꽃이 됐어, 일훈아.
헐!
되게 빨리 자라네.
와우, 놀랍다.
물 좀 줘야겠다.
형, 내가 거름도 줄까? 형, 내가 거름도. 형, 내가 거름 줄까? 형, 내가 거름도 줄게.
걸음? 걸음은 괜찮아.
걸음 준대. 아, 진짜 웃기다.
잘 자라다오.